아, 그럼 일을 지금 몇 개를 하시는 거예요?
농담이 아니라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오세요.
네네.
모든 일을 수준급으로 잘해요.
아, 그럼 한 어느 정도 배우고서 한 걸까요?
이틀?
이틀이요?
네.
이틀 안에 이거 도면을 다 짜고 만든 거예요?
네.
한 달에 수익은 한 어느 정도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 혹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문승민이고요.
네네.
아, 지금 배우랑 디제이 하고 있고요.
네네.
그리고 애들 가르치면서 와인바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음, 나 일단 제가 오전에 항상 피티를 받아야 돼서 피티샵에 갈 건데 같이 가시죠.
네. 네네. 아, 예, 예.
제가 그 강직성 척추염이라는 병이 있어요.
어,
그래서 많이 어, 허리도 안 좋고 다 안 좋았는데 헬스하면서 다 나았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가지고 운동은 끊임없이 해요. 네.
아, 지금 혹시 어디 운동한 거예요?
네. 가서 가서 운동.
아, 가슴 운동이요?
네, 왜요?
아, <laughs> 아, 되게,
<laughs> 운동이 전혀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되게 힘들게 하셔가지고.
아, 아.
아, 아, 그럼 운동한 지는 한 어느 정도 된 거예요?
운동한 지 한 오 년, 오 년 넘었죠.
아, 오 년 되신 거예요?
네, 네.
어, 아, 살려고.
아파서 운동 살려고 하는 거라서. <laughs> 네.
와, 네.
살려고 안 하면 허리가 아파요. <laughs> 예, 예, 예.
아, 아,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아까.
불치병이 있기 때문에. 진짜 있습니다. <laughs> 네.
지금 헬스가 끝났는데, 이제는 어디 가시는 거예요?
네. 지금은 제가 공연이 하나 있어요. 좀 큰 공연 하나 있어서 그거 준비하고, 그리고 이제 단편 영화 촬영이 하나 있어서 그거 연, 연습 잠깐 하고, 그리고 이제 과외, 연기 과외가 있어요.
네.
그거 수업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게로 가서 이제 직원들이 있는데 어쨌든 가게를 오픈해 놓으면은 이제 가게로 가서 일 보고.
네. 네. 아, 그럼 일을 지금 몇 개를 하시는 거예요?
예, 근데 일이 촬영이랑 이제 공연이랑 이걸, 이걸 이제 본업으로 갖고 있지만 이게 매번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매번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가장 고정적으로 하는 일은 이제 여기 와인바랑 그리고 레슨이죠.
네. 어, 네네.
네, 연기 레슨, 디제이 레슨. 이게 고정적인 일이고, 이제 추가적으로 촬영이나 공연 들어오면 그걸 하는 거고요.
음, 네. 아, 그러면 한 달에 수익은 한 어느 정도 되세요?
네. 네. 수익은, 어, 제가 레슨하고 고-, 이렇게 공연이랑 촬영을 빼는 거죠?
네.
지금?
아, 다, 다, 네, 다 포함하셔도 됩니다.
다 해서요? 어, 다 포함하면은 막 진짜 잘 벌 때?
네. 네.
진짜 잘 벌 때 하면은 한 팔, 구백 정도 돼요.
네네. 와, 팔, 구백.
네. 제가 이제 여기서 어필하는 부분은 뭐냐면 좋아하는 일만 하면서 팔, 구백이에요.
네네.
근데 이제 안 된다. 정말 못 번다. 공연도 없고 촬영도 없고 레슨이랑 이제 가게만 한다.
네. 네네.
그러면은 한 사백? 네, 사백 정도?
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좋아하는 일만 하면서. <laughs> 네.
아, 인생이 너무 재밌어 보여요.
아,
부럽습니다.
웃음 속에는 고통이 있는 법.
아,
<laughs> 유튜브라는 세상에 얼마나 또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돈 잘 버는 사람이 있겠냐마는 저는 좋아하는 일만 하면서 하는 게 제 어떤 이제 가치관이고 그럼으로써 이제 자존감이 높은 거죠.
네, 그쵸. 네, 네네. 네.
예, 예, 예.
아, 멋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 가서 작업을 좀 하고 그럽시다.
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예, 사장님.
네.
혹시 여기가 작업실인가요?
제 작업실입니다.
야, 아, 집에서 진짜 작업실을 이렇게, 와, 디제이 장비부터, 어, 카메라는 뭐죠?
집이에요, 집. 네. 아, 카메라가 이게 연기 수업할 때도 쓰고, 그리고 제 개인 이제 유튜브를 해요.
네네. 네네.
뭐 이렇게 거창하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제 작업 때문에 뭐 공연 영상, 뭐 연기 영상, 뭐 독백 연기도 찍고, 제 개인적으로 이제 연기 레슨 영상, 뭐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로 다루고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네. 네네. 네. 음.
근데 이게 막,
음. 어, 그러면 오늘은 이 작업실에서 어떤 거 하시려고 지금 온 거죠?
네. 아, 지금 제가 어, 공연이 하나 잡혀 있는데 에이아이 이제 뭐, 뭐 디지털 컨텐츠 축제 같은 거라서 그 컨셉에 맞게 트는, 네, 그런 공연을 준비해야 돼서 그걸 준비하러 또 왔습니다.
네. 네. 네네. 오. 네네. 아, 대박이네요. 어, 어.
이 정도밖에 못해요.
아, 너무 잘하는데요?
어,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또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어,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니까 뭐 하나 똑바로 아, 못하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 네. 네네. 네네. 네네.
이제 뭐, 아, 그러면 뭐 하나 제대로 된 게 없는 거 아니야? 이러는데 농담이 아니라 가까이 오세요.
네.
가까이 오세요.
네네.
모든 일을 수준급으로 잘해요.
아,
왜? 안 되면은 될 때까지 안 자니까.
아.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아,
네, 그렇습니다. 근데 유명해진 것은 다른 문제예요.
아, 네네.
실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네네. 실력을, 네.
연기력, 이제 디제이 실력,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
유명한, 아, 또 유튜브 보면 또 이제 근데 왜 안 유명해지셨죠? 막 이럴 수 있으니까 하는 얘기예요.
<laughs> 아, 네네.
네. 모든 일에 진심이고 모든 일을 다 잘한다.
네.
그 이유는 잘할 때까지 안 잔다.
아, 아, 진짜 대박입니다.
그거죠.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있어요.
네.
어, 안 하는 거랑 못 하는 거의 차이.
어, 네.
할 줄 아는데 안 하는 거랑 그럼 몰라서 못 하는 거랑 다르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안 하는 거지 못 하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다 잘하고 싶은 거예요.
아, 아.
네.
어, 사장님, 이제 가게 가시는 건가요?
네, 가게로 가서 이제 가게에서 레슨을 합니다.
네네. 아, 아, 연기 레슨이요?
네.
아.
아, 사장님, 여기가 가게이신 거예요?
네, 여기 가게예요.
야, 무대.
아.
아, 약간 연기 쪽 하셔가지고 이름을 무대로 지으신 건가요?
네.
음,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아직 뭐 밤에 더 좋아지는데 지금은 오픈을 안 했으니까.
야, 네네. 어, 무대라고 가게 이름을 정하셨는데, 네, 연기를 하고 계셔가지고 무대로 정하신 건가요?
네. 아, 그것도 그건데 이제 저는 직업이 다 <clears throat> 무대에 서는 직업을 갖고 있잖아요.
네네. 네.
네, 그 뭐 디제이도 그렇고 예전에 연극도 했었고, 음, 다 무대에 서는 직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약간 무대다.
아, 그러네요. 네. 네. 네.
음, 이 가게도 남들이 오- 들어오지만 어쨌든 그 앞에서 저는 뭐 일을 하고 뭐 하고 하는 것처럼 그것도 약간 연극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 무대라고 지은 거예요.
음, 네네. 어, 아, 진짜 잘 지었다.
네. 네, 그래서 디자인이 이제 약간 무대죠.
네.
무대 조명도 있고, 어, 무대 조명도 있고 커튼도 그 무대 진짜 무대 커튼이에요.
오, 네네. 어, 아, 만약에 수원에 사신다면 여기 무대, 네, 바로 와주시길 바랍니다.
네.
혹시 이거 보고서 오시는 분들한테 서비스 있나요?
아, 당연히 있죠. 당연히 있죠. 이거 유튜브 보고 왔어요. 여기 얘기해 주시면 아, 서비스 진짜 어, 아, 이렇게 줘도 되나?
네.
싶을 정도로 제가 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근데 이거 가게 창업 비용은 한 어느 정도 나왔어요?
네. 창업 비용은 이제 보증금이 일단 천오백.
네.
여기가 상권이 진짜 안 좋은 상권이에요. 예, 그래서 보증금 천오백에 월세가 원래 백이었는데 올라와서 이제 백오만 원이고, 그리고 권리금을 천삼백 주고 와- 들어왔어요.
어, 네. 네. 네네. 네네.
인테리어는 제가 쓰리디 이제 그리는 거, 도면 그리는 거를 이제 좀 가라로 배워가지고 이거 도면 다 제가 그린 거예요.
네. 네네. 아, 이거를, 아, 네.
예, 이거 도면 이제 인테리어 이거 쓰리디로 다 하고 높이 넓이 다 재가지고 그대로 그린 거예요.
네. 어,
예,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그대로 만들어줘라.
아, 네. 아,
예, 그래서 이 조명 같은 거랑 이런 소품 같은 거를 제가 다 사서 달아달라 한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훨씬 쌌겠죠.
어, 아, 그래서, 음, 네.
예, 네. 인테리어비는 여기가 이십 평인데 이천에 끝냈어요.
네. 이천이요?
네. 총 든 게 술까지, 술 다 위스키잖아요. 위스키, 와인 이런 거잖아요.
네네.
그렇게 해서 총 대략 팔천 들었습니다.
음, 아, 대략 팔천만 원이요?
모든 거 다 포함해서.
아, 그런 것들을 업체한테 하나도 안 맡기고 다 직접 구하신 거예요?
네. 네.
아, 아, 어떻게 보면 비용을 한 두세 배 줄인 거네요?
모델까지 다 정해줘서. 엄청 줄인 건데 두세 배까지라고 제가 뭐 이렇게 장담을 못 드리는 게 그렇게 안 해서 몰라요.
네. 네네.
<laughs> 안 해봤으니까 그게 얼마나 더 비쌀지 모르겠는데 이제 창업 비용 들으면은 가게에 비해서 잘했다고 하죠.
아, 네네. 네네.
네, 그러면서.
아, 그러면 인테리어를 지금 가라로 배웠다고 했는데, 그럼 한 어느 정도 배우고서 한 걸까요?
네. 네네. 이틀?
이틀이요?
네.
이틀 안에 이거 도면을 다 짜고 만든 거예요?
네. 가게가 들어오면 처음에 줄자로 다 재요.
네. 네네.
모든 오차를 줄일 수는 없어요.
네네.
근데 재요 다.
네.
잰 다음에 그걸 그냥 바닥에 그대로 그려요.
네.
그 다음에 내 허리 사이즈랑 이런 테이블 탁자 사이즈 같은 것들을 재서 그걸 그대로 쓰리디 박스처럼 올려요.
네. 음.
그냥 대충. 음, 그리고 대충 올리면 그거대로 만들어주세요 하면 끝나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이거 안 하잖아. 귀찮잖아.
아, 그쵸.
오백 쓰는 거야.
<laughs> 아, 아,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지금 이거를 보고서 어, 그럼 나도 창업 한번 해볼까?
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사장님이 시청자분들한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그 인테리어 같은 것들은 그거예요.
네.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준비했느냐의 싸움인 것 같아요.
음, 네.
내 머릿속에 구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컨셉이 있어야 되고.
네.
저는 컨셉이 무대였고 이 가게가 제 아이덴티티잖아요.
음, 네.
그런 컨셉이 있고 어떻게 해야겠다. 근데 저는 뒤에가 없잖아요. 저는 그런 게 싫어서 일부러 바로 한 거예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냉장고도 보이기 싫어서 밑에 넣은 거예요. 이런 생각이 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이 바 밑에 냉장고가 있는 가게들을 찾아갔어요, 서울에.
네. 네네.
그거 보고 사진 다 찍어와요. 네.
아,
그래서 찍- 찍어 온 다음에 아, 이렇게 해야겠다.
어, 네네.
가게들을 정말 많이 돌아다녀서 어, 여기는 깔끔하게 냉장고 밑에 식기랑 다 넣네.
네네.
뭐 깔끔하게 뭐 냉장고 다 넣네.
네.
그런 생각, 그런 구상이 있는 다음에 인테리어를 내가 직접 해야겠다 생각하고 도면을 그리는 거죠.
네. 네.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시공을 직접 하는 건 추천은 안 해요. 전문가는 괜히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공사는 진짜 업체한테 제대로 맡기되 불필요한 건 줄이자.
음, 네. 아,
저는 이제 또 창업을 했을 때 보증금이랑 권리금은 엄마 아빠가 해줬어요.
네.
네, 예쁜 아들이니까 해줬어요.
음, 네. 네. <laughs> 네. 어,
근데 나머지는 제가 다 했죠. 어떻게 했냐면 일단 적금을 들어서 제가 이천원 모았어요.
음, 네. 네. 어, 네네.
그리고 카드를 여러 개 만들었어요.
네.
네, 네 개 만들었어요.
네네.
카드를 네 개 만들고 소비를 할 때 무조건 신용카드를 써서 제때제때 잘 갚, 다 갚아서 신용등급이 다 일 등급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카드별로 한도가 높아져요.
어, 네네.
그러면 그게 저는 제 모은 돈이라고 생각을 해버렸었어요.
네네.
그래서 한 카드당 막 이천, 삼천 쓸 수 있으니까 다 카드로 때렸어요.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하는 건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근데. 네, 사업가분들은 제 얘기 들으면 제가, 아, 쟤 진짜 뭘 모르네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차리고 싶으니까 그렇게 준비를 했어요.
아, 네네. 아, 네네네.
네, 그래서 카드별로 한도를 다 높여놔서 그걸로 다 일단 때렸어요.
음, 네.
무이자 할부로 싹 다 때려서 다 샀어요.
아, 네.
그 다음에 천천히 갚는 거죠.
아,
네. 아, 근데 좋은 방법은 아니겠죠, 물론.
그렇게, 아, 그래도 지금은 다 갚으신 거 아닌가요?
네. 아, 갚았죠. 네, 갚았죠.
야, 아, 좋은 꿀팁 감사합니다.
네. 꿀팁이 아니라 이거는
네.
네.
어떻게 보면 도박일 수도 있어요. 근데 자신이 있어야죠.
아, 그쵸. 네.
네, 전 자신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무이자 할부 때린 거예요.
아,
저는 서비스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네.
제 리뷰가 만점인 이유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뭐로, 뭐 하러 오는 거예요? 쉬러 오는 거잖아요.
음, 쉬러 오는 거죠. 아, 네.
데이트하러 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 사람이라는 마인드를 갖고 해야 돼요. 나, 내가 그 상황에서 갔다?
어, 네.
난 정말 여기 쉬러 왔다?
네.
근데 마음에 안 드는 게 보여.
음,
그럼 짜증나잖아요.
네.
그걸 다 없애버리면 되는 거예요.
어,
손님들이 찾아오는 게 당연한 게 아니잖아요.
네. 그쵸.
네, 저는 진짜 그걸 진심으로 감사해 하고 뭘 하면 더 줄 수 있을까?
네네.
이런 것도 고민을 많이 하고.
음, 아, 네.
그러니까 여-, 사람들이 쉬러 오고 즐기러 왔을 때 방해되는 건 다 없애버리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러면 리뷰도 좋게 나올 수밖에 없고.
아, 잠깐만요.
네.
누구 왔는데 일단 들어오라고.
음, 일단 들어오라고 하고.
네.
잠깐만.
네네. 아, 네.
은빈아 들어와!
지금 연기 레슨 수강생 분이 오신 것 같아요.
음.
네, 잠시만요.
네, 또 연기 레슨 또 해야 돼서.
네.
음.
아, 예, 그렇죠.
이건 또 이따가 이어서 얘기를 할까요?
네. 아, 예.
어, 그 너무 감정 때문에 이렇게 흘리는 거 말고 좀 잡고 그 정도? 그 정도만 딱 하면은 이 눈물 연기 마스터 하는 거지. 아, 상상을 좀 많이 해야 돼. 너무 상상을 안 해.
저 혹시 인터뷰 한번 가능하실까요? 배우님은 혹시 그 연기 배운 지 한 어느 정도 됐나요? 여기 사장님한테.
사 년 됐지.
사 년, 사 년 됐어요.
사 년이요?
음.
아, 아, 그러면 연기 시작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신 거예요?
네, 완전 시작, 네, 첫 시작을 쌤한테 배웠어요.
시작부터? 아, 그런데 지금 상업영화 조연을, 야.
아, 사실이잖아. 왜 씁쓸해.
네, 맞아요.
어.
<laughs> 아, 네네.
음.
어.
네.
어, 진짜 대단하네요. 사장님이 가르치는 열정이 혹시 정말로, 아, 그래요?
너무, 너무, 너무 이거죠.
아, 너무 좋나요?
네, 진짜 진심을, 네, 완전 열심히 알려주세요.
네, 진심으로. 네.
은빈이, 은빈이는 알죠?
네.
은빈이는 알. 은빈이 처음 배울 때랑 지금이랑 레슨비 똑같잖아.
어,
네, 저, 그러니까, 네, 저 사투리를 못 고쳐가지고
네.
음.
고칠 때까지는 동결이다 또는 살 빼와 이거나.
아, 아. 완전 진짜 참 스승님, 참 스승님이다.
<laughs>
음, 그렇게 해야지.
네.
그리고 되게 열심히 알려주세요.
아, 네.
진짜 감정 연기 완전 아예 틀을 못 잡으면은 그냥 처음부터 같이 해주시면서 알려주시고 대사도 예, 잡아주시고 녹음도 같이 해주시고.
네. 아, 처음부터 같이. 어,
다 보여드립니다.
아, 정말. 네. 제가 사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어, 제가 감히 그냥 한번 루틴을 한번 짜보자면 이렇게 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사장님께서는 이 자리 상권을 정한 게 안 좋은 상권을 구했다고 했잖아요.
네. 네.
안 좋은 상권을 구하는 대신 한 일 년 동안 주방에서 일을 해본다든지 주방에서 일을 하면서 홀에도 한번 나와보고 그러면서 레시피는 어떻고 그리고 서비스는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들을 배우면서 월급의 한 팔십 퍼센트를 저금하는 거죠.
음.
팔십 퍼센트를 저금하고 이십 퍼센트 신용카드를 네 개를 만드는 거예요. 이제 신용카드를 쓰면서 신용등급을 올리는 거죠. 한도를 은행마다 네 개를 쫙 올린 다음에 일 년 뒤에 도면 같은 거는 내가 한 일주일 정도 공부를 하고 많은 가게를 또 찾아가 보고, 네, 인테리어 도면을 직접 짜보고, 어, 그 다음에는 인테리어 직접 시공하는 거는 업체를 맡기되 자재 같은 것들은 이제 자기가 사는 거죠. 자재값을 아끼고 최대한 절감을 하고, 음. 그리고 기본 월급이 이백이라고 예를 들어보면 그러면 천팔백 정도가 모아졌을 거예요. 자리 안 좋은 상권을 구한 다음에 똑같이 하는 거죠. 서비스를 잘해준다든지 레시피를 잘해가지고 손님들이 찾아오게끔 만드는 거죠. 음. 찾아오게끔 그런 식으로 루틴을 짜고 마케팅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장사가 잘 되는, 그리고 상권도 살리고 저비용으로 창업을 딱 하고. 네.
이 말처럼 되면은 제 케이스인데 어떻게 보면은 진짜 도박인 거라서 이게 정석은 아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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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 저는 그렇게 했다.
아, 네. 네.
그리고 분명히 상권이라는 게 있는 이유는 있어요.
네.
비싼 이유가 있어요.
음, 네, 네.
근데 그 상권을 떠나서 외진 곳에 차리는데 이 사람들의 발걸음을 옮길 자신이 있어요?
네.
있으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laughs> 네.
네. 네.
아.
저는 있었어요.
아, 그러면 사장님도 초반에 막 인스타나 막 블로그 막 홍보단 같은 것도 많이 섭외를 했었나요?
안 했어요.
아, 안, 아예 안 하신 거예요?
블로그 홍보도 안 했어요. 그거 티나잖아요.
아, 아, 그쵸, 그쵸.
누가 봐도 블로그 홍보한 것 같지 않아요, 그거? 저는 그냥 입소문, 그리고 리뷰.
네. 음, 그렇게 해가지고 일 년 안에 다 원금 회수를 다 하신 거죠?
음. 일 년 반이요.
일 년 반 만에.
네네.
야, 아, 이제 대망의 도면 공개하고, 그리고 매출하고 이익, 그리고 마지막 이제 이거 보시고 창업하고 싶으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네.
이제 그런 분들한테 주의할 점, 네, 그런 거 남기고 끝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음. 네.
네.
도면, 도면, 도면은 사실 대단한 게 별로 없는데.
네.
어, 도면은
아, 네. 네. 이 아키 스케치죠?
그냥 스케치업이라는, 음, 유튜브 보면 다 나와요.
아, 스케치업이요. 아.
스케치업 하는 법.
어, 또 요거 도면도 정리를 하자면 처음에 이제 부동산 계약을 하고서 여기 전체 이 평수 길이 다 재고 그 종이에다가 평수 딱 짠 다음에 이 스케치업으로 책상 같은 거 배치 어떻게 할지 딱 그런 것만 딱 보고서 이제 바로 시공 맡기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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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맞아요.
이제 책상 밑에 냉장고나 막 그런 것들.
아, 그렇죠. 그거 들어가는 것들도 요 안에 넣는 사이즈를 정해놓는 거예요.
네. 아, 그리고 이런 아이디어는 바 같은데 가게 한 몇 군데 돌아다니면서 아이디어 또 얻고 거기다가 이제 내 생각 더해가지고 더 이제 자기만의 스타일로 또 창업을 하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이제 피디님이랑 저랑 얘기하는 게 뭐냐면 사실 우리가 없는 사람들이 모아서 차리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그쵸.
돈이 많으면 업체에 맡기시는 게 최고죠.
네.
우리는 아끼면서 창업, 청년, 뜨거운 청년들 느낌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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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네.
그래서 그건 거지.
네.
우리의 포인트는 절약입니다.
아, 예, 예.
<laughs> 뭔 말인지 알겠죠?
네, 네. 지금 많은 사업체를 가지고 있지만 이 가게만의 매출은 한 어느 정도 되는지.
아, 이 가게만의 매출.
네네.
볼까, 볼게요.
네네.
잠깐만요.
이백오십만 원인데 이게 그냥 적, 적당히 잘 된 날.
네네. 음, 적당히 잘 된 날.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어, 네. 어, 오월 가정의 달 때.
네.
네. 오.
그리고 뭐 연말이나 이럴 때?
네.
이럴 때들이 천삼, 그러니까 천삼백이 보통 제가 나오는 게 천삼백, 천오백 이건데,
네. 어, 어. 네. 평균적으로 그건 천삼백 정도 보면 되겠네요.
네. 어, 여기서 제가 근데 재료비가 일단 삼분의 일이라 일단 대충 치고 인건비 월세 다 하면은 한 육백 정도가 빠진단 말이에요.
음.
육백에서 칠백이 빠져요.
네네.
제가 결국 남는 돈이 삼백, 사백인데, 음, 그 정도 남는 거죠.
네.
예.
어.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네.
저는 일을 사 일밖에 안 한다.
어, 사 일밖에 안 하면서 디제이도 하고 연기 레슨도 하고 그리고 방송 출연도 하고 그리고 디제이 레슨도 하고 으로만 네.
네. 네. 네. 그리고 중요한 건 뭐였냐면 여기를 영화 대관을 해줬었어요.
네. 아, 영화 대관까지.
촬영장에.
네네.
촬영장 대관하면은 그게 또 괜찮거든요.
네. 아, 아, 그런 것까지 활용을 해가지고 또 돈을
네, 그럼 그렇죠. 정보 살짝 드려요?
아, 네, 드리면 네.
어, 드릴게요. 드리면 이제 필름메이커스라는 데가 있어요.
네. 네.
필름메이커스에 어, 그 저기 로케이션 뱅크라는 데가 있어요.
네.
촬영장을 빌릴 수 있는 그런 뱅크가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가게 갖다 쓰세요, 우리 집 갖다 쓰세요 하는 사람들이 거기다 우리 집 쓰라고 이렇게 우리 집 가게 쓰라고 쫙 올려요.
네.
사진이랑 그런 것들을. 그럼 거기에서 이제 영화나 방송 쪽에서 보고서 연락이 와요.
아, 이렇게 되면 진짜로 일단 돈도 벌고 그리고 마케팅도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아, 진짜 소름이 돋았어요, 지금. 진짜 오늘 너무 많이 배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를 네. 저보다 사업 잘하시는 분 많기 때문에 저는 이 공간의 소중함과 이 주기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것을 만드는 건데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일로 만든 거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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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아. 아, 그러면 혹시라도 한 일 년 뒤, 일 년 뒤?
네. 네. 네.
그쯤에 어, 지금 하시고 있는 일이 더 잘 되면 한 번 더 출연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예, 지금 자영업이던데.
아, 그럼요. 아, 그럼요. 네.
그리고 이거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어, 이런 생각도 많이 할 것 같아요.
네.
아, 사장님한테 좀 배워보고 싶다.
아, 아, 네네네.
네, 네. 궁금하신 게 있다면 뭐 이 사장님 유튜브 채널로 가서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 저희 채널 한 번 더 섭외해가지고 <laughs> 궁금한 거 리스트 짜가지고 한번 제가 또 네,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음, 네네네. 뭐,
저희는 지금까지 열정이 핫 뜨거운 핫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너 뭐야?
아, 네.
<laughs> 열정이 핫뜨거운 핫했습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저는 문승민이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